수학의 고수로 가는 길, 이 책에 답이 있습니다.
개념을 쉽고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개념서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.
문제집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이들한테 실제로 수업에 진행되는 개념편하고 음, 아이들의 숙제용 또는 개인적으로 수업하는 워크북의 연결성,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. 근데 월개수를 보면서 한눈에 저는 반했어요. 정말 이거구나라고. 정말 그냥 연결이 돼요. 음. 어떤 문제집들은 개념편을 수업을 하고 워크북으로 갈 때 또 다른 수업을 진행해야 되거든요. 필요 없어요, 이건.
일단 기본 개념이 되게 약하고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네, 그런 친구들이 보면 좀 잘 쉽게 빠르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.